아이 나오셨습니까 부장님들 아 근데 피부가 왜 이래? 아 저요? 아 요즘에 잠도 못 자고 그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아 그래. 피부가 그 일어났더라고요 아 피부가 일어났어? 예 그럼 다시 누우라 그래 그그 그 일어났다가 그 그게 아니고요 그니까 러 피부가 이게 이 뒤집어졌다고요 뭐? 뒤집어져? 예 그럼 다시 뒤집어봐 아하하하하 <laughs> 부장님들 왜 그러십니까 농담이야 농담 아 근데 부장님 말 나온 김에 뭐? 저 화장품 가게가 가지고 그 어? 스킨이랑 로션 좀 사온 거안 되겠습니까? 아 인턴 그남자하고 귀찮게 스킨하고 로션을 언제 그다 바를 거야? 여기에 요 재생 크림이 요거 하나면 다 된다고. 이거 하나면 다 됩니까? 그럼 어 이게 무슨 성분이 있습니까? 요거 파이터 케미컬이라는 이 성분이 들어가 가지고 예. 항산화 기능이 된다고. 우와. 그리고 여기에는 아데노산이 들어있어 가지고 예. 주름이 그냥 다리미로 쭉 편듯이 그냥 짝 빼자. 그리고 어, 어, 어. 요 안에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. 피부를 보호하고 진정에 도움을. 와, 아, 진정에 도움을 준다니까? 그리고 손상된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었어. 히알루론산이요? 백부장. 어? 히말라야 산이 아니야. 히알루론산. 와, 이거 서부장 보통이 아니야 꽃백이요. 야, 우리 백부장은 멘트가 시멘트. 엄마? 엄마나 이 재생 크림 바르고 피부 좋아질 거야. 엄마!